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오늘 효성 TNC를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요즘 자주 다루죠. 그만큼 우여곡절이 많다는 건데요. 자, 며칠 전에 제가 요렇게 플러스 12포인트였나요? 네, 요만큼 올라왔을 때 참 기다림의 어떤 결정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 다음날 11일 날 거의 다 빼버리고요. 지금 현재까지도 2% 이상을 빼버리면서요. 그날 플러스 나왔던 거를 완전히 반납하고도 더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유가 뭘까요? 자, 지금 보시는 건요, 그 수급입니다. 지금 보시면 기관들은 좀 괜찮은데요. 그 외인들이 계속 지금 팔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매도입니다. 자, 공매도를 보시면 7일까지는 조금 공매량이 좀 많죠. 그런데 이상하게도요, 11일 날, 그때 투매가 났던 11일 날은 그 공매도 부분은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4% 정도 되고요. 5,700. 그리고 어제가 아예 공매는 더 많았다고 보여지네요. 7,667입니다. 공매를 하려면 우선 대차를 해야 되겠죠. 예, 주식을 빌려오는 그 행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대차라고 하는데요. 그 대차가 아이쿠, 그렇군요. 11일 날, 그 많이 뺀 날 대차가 22,000주나 이루어졌습니다. 그 얘기는 앞으로 공매 세력들은 그 공매도에 보다 더 좀 집중하겠다, 이런 뜻이 아닌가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물론 100% 대차가 많다고 공매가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 다른 방법도 있고 상환을 할 수도 있는 방법이니까요. 4개의 증권사입니다. 4개의 증권사를 11일부터 13일까지요. 이번 주만 해도 이렇게 네 군데서 지금 발표를 했는데요. 그걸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고요. 어떻게 됐는지 한번 좀 봐볼게요. 자, 첫 번째 11일 키움증권입니다. 예, 그 효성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자세를 취하는 그 증권사죠. 자, 보시면 물론 100만 원에서 90만 원으로 하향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경쟁사 PTMEG 아시죠? 그 효성 스판덱스를 만드는 데는 PTMEG와 BDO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BDO는 효성에서 만들질 않고요. PTMEG는 효성에서 직접 수직 계열화를 이루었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요.
자, 경쟁사들은 그 PTMEG 증설을 제한된 거예요. 즉 못했기 때문에 공급 증가 물량이 크지가 않다. 그 다음 그 효성 TNC는 터키, 브라질, 인도, 중국 이쪽에 지금 공장들 있잖아요. 자, 이 친구들의 이 물량이 20%가 증가되기 때문에 그 효과가 있고, 그리고 요번에 중국 닝샤의 PTMEG 증설 완료로 굉장히 높은 실적이 개선 전망이 된다. 이런 내용이 납니다. 자, 게다가 우리가 한번 다뤘었죠. 그 제주 삼다수하고 그 손을 잡아서 리젠이라는 그 페트병으로 가지고 그 친환경 섬유를 만들어냈잖아요. 자, 요게 판매량이 증대로 예상 영업이익이 1.45조 원, ROE, 자기 자본 대비율로 벌어들이는 돈이 86% 정도의 엄청난 회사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의 주가는 꽤 과도한 저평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지난번 보고서하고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 신영증권입니다. 그날 마침 그 11일 날 빠지는 날 신영증권의 그 보고서가 그 뉴스의 보도에 나와버렸잖아요. 그래서 신영증권이 그 까마귀 또 날자 뭐 배 떨어진 격으로 욕을 좀 많이 먹었는데요. 예, 욕을 먹을 만 했네요. 137만 원에서 106만 원으로 대폭 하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매수 의견은 갖고 있는데요. 참 애널리스트들도 참 그렇습니다. 자, 일단 내용을 보면요, 그렇게 부정적이지 않아요. 자, 이 효성은 고부가가 제품 비중이 높고 중국보다 수익성이 높은 미국과 유럽 시장에 주력하고 있다. 게다가 PTMEG 수직 계열화로 스판덱스 수익성이 30% 중후반으로 높은 수준이다. 다음 그 또 하나의 재료인 비디오 가격 역시도 안정이 예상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단 제가 그 말씀드렸던 그 인도네시아발 석탄 있잖아요. 그 수출을 제한한 거, 이 부분은 그 일시적인 이슈로, 그다음에 뭐 전년 대비 뭐 영업이익은 7.5% 정도 감소가 예상이 된다. 뭐 그래서 결론은 대폭 하향을 해놨네요. 자, 다음 하이투자증권입니다. 이 친구들 역시도 아이고 많이 하향을 했습니다. 115만 원에서 85만 원으로, 예, 얼마입니까? 30만 원을 하향을 했네요. 자, BDO와 MDI 가격, 이게 아마 그 저기 뭡니까? BDO는 아시죠? 그 MDI는 아마 PTMEG 뭐 이런 쪽에 들어가는 그 원자재인 것 같은데요. 자, 요게 35% 그리고 4.2%. 자, BDO가 지금 35%가 지금 상승했다는 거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스판덱스의 스프레드 아시죠? 저번에 설명드렸잖아요. 원자재와 완제품 사이의 그 이익률을 스프레드라고 합니다. 그 스프레드가 축소가 될 예정이다. 이런 말이죠. 자, 다음 동사 포함, 즉 효성을 포함하여 후아펑 경쟁사죠. 루이 같은 경쟁사들이 올해 22년에 집중되어 있다 이거예요. 증설이. 자, 그래서 상반기부터 스판덱스 판매 가격이 하향될 수밖에 없다. 뭐 작년부터 이 얘기는 계속 해왔던 얘기잖아요. 자, 그래서 EPS가 감소하고 시황이 둔화되기 때문에 30% 할인을 적용한다. 뭐 작년에서 그 말했던 피크 아웃이 그대로 지금 적용되어지는 그런 리포트였습니다. 자, 다음 하나투자입니다. 14mm죠. 자, 여기는 110만 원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자, 22년도 1.2조 영업이고, 그리고 작년 대비, 즉 올해가 그러니까 21년도가 1.5조 정도, 1.45조 정도 생각을 했으니까요. 마이너스 15.7% 정도가 빠지긴 하는데, 자, 이것 제가 한번 설명드렸던 부분이 나오네요. 자, 소형 경쟁사들 있잖아요. PTMEG 가격이 너무 높아지고 BDO가 높아지다 보니까 제품의 완제품의 수준은 효성보다는 떨어지지 않습니까? 당연히 치킨 게임으로 해서 그 친구들은 도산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소형사 폐쇄가 15년도에는 22개였던 게요. 작년 21년은 13개로 반만큼 줄어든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효성에게는 경쟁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긍정적인 뉴스겠죠. 다음, 스포츠와 수영복 수요가 22년, 23년, 즉 올해와 내년에는요. 9.7, 그다음 5.6%로 확대가 되고, 그리고 중국과 인도의 비중이 커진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그 중국과 인도가 비중이 커지는 건 지금 비교 대상으로 보면요. 중국 레깅스 시장은 일본의 12%밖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일본의 인구 대비 중국은 10배 이상이 차이 나잖아요. 그런데 레깅스는 12%밖에 불과 안 하다. 그 얘기는 중국 시장은 훨씬 더 넓다 이거잖아요. 자, 그런데 저희들이 아까 그 키움증권의 보고서하고 비교를 좀 해보자고요. 아, 키움이 아니네요. 신영증권이네요. 신영에서는 미국과 중국보다는 미국과 유럽 시장에 주력을 한다고 했는데 한화에서는 중국과 인도가 비중이 커지니까 긍정적이다. 약간의 뭔가 이상한 앞뒤가 안 맞는 내용이죠. 자, 제가 생각해본 바로는요. 자, 키움증권에 보면은 그 공장들이 터키, 브라질, 인도, 중국 이렇게 있잖아요. 자, 그 얘기는 미국과 유럽 시장에 주력을 하는 건 유럽과 미국은 선진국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만든 스판덱스, 그리고 터키가 유럽이잖아요. 그리고 브라질에서 미국까지는 가까우니까 이쪽은 남미와 미국, 유럽 쪽을 위한 공장이고요. 그리고 인도가 지금 커져가기 때문에 당연히 인도 생산부는 인도로 들어가겠죠. 그리고 중국 역시도 다른 중국 경쟁사보다는 품질이 우수하기 때문에 지금 중국의 레깅스 시장은 효성이 그쪽 중국 공장을 통해서 요번에 있는 그 닝사 있잖아요. 예, 여기서도 다 이런 차원에서 증설을 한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경영진들의 어떤 그 혜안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뭐 이렇게 내용을 보니까요, 보고서를 보면 어떻게 보면 크게 뭐 달라진 내용은 없습니다. 저희들이 예상을 했던 거고, 그리고 제가 그 IR 담당자하고 통화를 하면서도 직접 들은 얘기잖아요. 그래서 올해 피크 아웃은 없을 예정이고, 자신들이 봐서도 적게 봐도 1조 정도 이상의 그 영업이익은 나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게 뭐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꽤 봐야 되니까 펜은 올해 중공업을 제외한 그 형제 삼형제는 그 액면 분할을 고민을 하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뉴스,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뉴스도 들었기 때문에, 자, 이 주식이라는 게 과연 누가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결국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건 그거잖아요. 이 회사가 정말 내가 미래에 좋을 회사라고, 그리고 미래에 정말 금수저가 될 친구라고 생각을 하면요, 지금의 그 어려움은 그냥 덮어두시고 하여튼 미래에 꽃을 피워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는요, 그 효성 TNC의 목표 그 가격이 있습니다. 그 가격, 모든 분들도 그런 걸 예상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신이 어느 정도 수준이 올 때까지는 기다릴 수 있겠다라면요, 기다려보시고, 그게 아니고 도저히 불안해서 안 되겠다 하시는 분은요, 조금씩 조금씩 덜어나가십시오. 그게 그 정신 건강에 좋고요. 그냥 막연하게 아, 증권사가 좋다더라, 어느 유튜브가 좋다더라, 이런 거를 따르는 거는요, 굉장히 안 좋은 투자 습관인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